저 우리는 망했어. 아니야, 할 수 있다고. 아니야, 할 수 있어.
오, 재윤이 나랑 나랑 대칭 시 쿵, 착, 착, 쿵, 쿵. 자, 이거 위치 다시 맞출게요. 쿵 해보세요. 쿵, 시작. 하나. 그 다음에 시작. 둘. 따라. 하나, 이거 따라갑시다. 걸어, 걸어. 아. 그렇지. 지윤아 그거야? 그렇지, 그렇지.
언니 키가 좀 맞는데요?
어. 시, 둘, 시. Feel like I'm born should up, yeah. 어, I keep it on ready. 너, 내 remember 어, 지켜버린 내 눈을 들려. 하나, 둘, 셋, 넷, 후. 네, 착, 착, 후, 쿵, 착, 후, 쿵, 착, 하나, 둘, 착, 착, 착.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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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다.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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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된 거 같나요? 재윤이 어때요? 야, 첫, 처음 하는 거 지금 괜찮은 거야, 이 정도면?
야, 날마.
이제 저희가 이거 크로스 전에 처음. 어, 그거야. 너가 지혜 자리 가고 내가 여기, 여기, 있, 여기 있을게. 지혜가 여기 아니야?
언제요?
아, 마지막 이거 엔딩 때. 지
여기가 지혜면은 제가 여기.
아니 이거. 아,
저 우리는 망했어. 아니야, 할 수 있다고. 아니야, 할 수 있어. 기죽으면 안 돼, 우리.
야, 진짜 솔직히 가능해.
네, 영상 봤을 때는 그랬잖아요.
야,
제가 더 족밥인 것 같아요.
혹시 이렇게 딱 준비했을 수도 있어.
솔직히 근데
어.
네, 지금 회의 중이신가?
저희 오 분만 있다가 밥 받을게요.
아, 네.
네.
이러고 저희 이러고 와도 되는 거예요?
화장해야지, 이제 벌써.
어, 추워.
신재가 화이팅! 이래요.
어, 오, 대박.
이러고 있는데.
여기 약간 딜라이트 느낌인데요.
와.
포니테일하니까.
려원인데, 려원이?
아, 저희도 머리 묶어요.
아니, 몰라.
머리빨.
저, 저 밥 먹, 저, 저 머리빨.
어머, 쟤네 뭐야?
어, 옷가 빌려야 되는데, 야, 진짜, 진짜, 진짜 잠깐 잠깐만. 이거는 그래서.
아니 근데 은근슬쩍 이렇게 쪼그라들어.
너 왜 이렇게 우리 내려 까냐?
아, 저쪽이 딱 그거.
할 수 있겠죠?
일단 제 신발을 빌리는 게 최고, 지금 최종 목표야 지금.
근데 저희 저 공방장에 왜 통과된 거예요?
어?
어떻게 통과된 거예요 도대체?
영상은 잘했. 야, 영상 우리가 잘 나왔잖아. <laughs> 야, 안 되면 네임펜으로 그래.
아, 네임펜을 챙겨오자.
<laughs>
어이, 어, 어.
나는 제가 오늘 사용할 립 제품이 무엇이냐면요.
김재현도 진짜
오늘 제가 사용할 립 제품은 바로 페리페라 잉크 더 벨벳, 아니 페리페라 페리스 잉크 더 벨벳.
내가 빨리 하세요. 연습해야 돼요. 저.
옷도 그럼 밥 먹고 갈아입을까요? 또 백 퍼센트
그래, 흘려. 너희도 그때 흘렸잖아. 흘려.
제가 또 막 흘렸잖아.
와, 나 싸가지 없어 보이는데.
야, 좋은 거야. 싸가지 없어.
좋은데? 저 이런 거 하고 싶어요. 같이 가자,
마스크 써야지. 나중에 씻자. 나중에 씻자. 나중에 씻자.
왜요?
들고 묻었다.
괜찮아. 물티슈 있어.
아, 이거 약간 과자가 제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몹시 떨리지 않습니다.
우리도 그래야지.
아, 오줌 마려, 똥도 마렵고, 방구도 마렵고, 다 마렵다, 다 마려워.
저, 저 화장실 아니에요?
저 화장실이에요?
어, 저 컨테이너.
똥 싸면은 똥 냄새 다 안 나가는 거 아니에요?
십 분까지 옷도 갈아입어요?
야. 다 이거 아니야. 쿵쿵 쿵쿵. 어. 사고 레이.
아,
다마야.
생각보다 사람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나 놀랬어.
그러니까요.
진짜 얼마 안 올 줄 알았는데 뭔지 알지? 딱 우리끼리 하는 거.
네. 그게 너무 무서워요.
왜? 틀릴까봐?
다 잘해요. 너무 다 잘하고.
아이, 괜찮아.
참가번호 이 번 소울입니다.
Hit me!
Toffee, coffee, hate me.
Some of them men think they freak this.
Jiggle up your body, jiggle up your sing sing. Love me, love me like that. Love me like we ain't never let go. Love me, love me like that. Poco a poco, muy muy lento. Take your time and do it just like we were in Jamaica or New York. Love me, love me like that. Love me, give me some bad love. Love me, give me some bad love. 끝까지 가볼래. 넌 날 반쯤 미치게 만들어. You got me like cray, cray, crazy love. 대체 네가 뭔데? 미쳐버려 기분이 up and down. You got me like cray, cray, crazy love. 나도 내가 out of control. I can't let go, let go. Just scream. 가려진 눈앞이 피로 물들여지네. Tell me why I don't lie. 차가운 바람은 불고 시선이 느껴져 와. 하지 마라 no more, no more, no more. 날 위해 no more, no more, no more. 어, 어, 네가 본 모든 걸 잊어. 아무 일 없었다 믿어. 그렇게 하나둘 모두가 미쳐가. I just wanna make you scream. 모두 나를 보고 scream. I just wanna make you scream.
I'm losing my breath. Look what I found. It's about to go down.
I want it right now. Warriors, yo, get your freak on. You don't need money 'cause you won't be alone. Yo, get you in the zone. You don't need money 'cause you won't be alone.
좋습니다. 축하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우리 친구들에게 축하의 말씀을 전해드리면서요. 이것으로 무대에서 있는 모든 행사는 마무리를 짓겠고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부스는 아직까지 한 이십 분 정도 남았어요. 다섯 시까지 운영이 계속해서 이어지니까 집에 가는 길에라도 꼭 한번 둘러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행사에 참가해주신 모든 청소년분들, 지켜봐주신 시민 여러분들, 지지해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들 모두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상으로 제팔 회 청소년 행복 페스티벌의 막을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안내 말씀이 있습니다. 이 학년 전자과의 이 반 십이 번 학교 이름이 안 적혀 있는데 서서.
장려상 받은 기분.
아, 너무 기분이 일단 좋고요. 잘생긴 사람들 일단 너무 많았어요.
그쵸.
뭔가?
아니, 못 받을 줄 알았단 말이야. 그래서 아, 망했다 하고 있었는데 장려상이라고 받은 게 없어. 그러니까. 쟤는 왜 저렇게 하고 있어?